한의학에서는 늘 마음을 다스려 몸을 바로 잡으려 하고 또 몸을 건강하게 하여 마음과 정신을 바로 세우려 노력합니다. 당장은 치료 비용이 부담될 수 있지만 한약 치료를 통해 질환을 조기에 관리함으로써 더 큰 건강 문제로 진행되는 것을 예방하고 장기적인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옛날한의원입니다. 오늘은 강박장애 치료 가능한가요? 한방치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 정신질환들 중에서도 강박증이라는 말은 유독 일상 속에서도 자주 들을 수 있는 말인 것 같습니다. 혹시 강박증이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말 그대로 강박적으로 무언가를 계속 확인하고 체크하면서 전전긍긍하는 모습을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강박증의 사례는 생각보다 다양합니다. 기본적으로 강박증은 본인이 그 생각을 하고 싶지 않은데도 계속해서 해당 생각을 떠올리게 되는 강박사고와 그로 인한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한 강박행동이 짝지어 나타나는 경우가 많지만 때로는 강박행동 없이 강박사고만이 존재하는 케이스도 얼마든지 존재합니다. 강박사고에 대해 보다 자세히 풀어서 설명드리자면 원치 않는 생각이나 충동, 이미지 등이 머릿속에 반복적으로 떠오르는 것을 말합니다. 강박증은 종교 등 개인의 신념과 관련하여 나타나는 경우도 많으며 보다 일상적이고 주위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사례로는 자신의 손이 더럽다고 생각해 계속해서 손을 씻는 사람이나 본인에게서 땀냄새 등의 악취가 풍긴다고 생각해 하루에도 몇 번씩 샤워를 하는 사람 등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어릴 적 트라우마, 응어리진 갈등에서 비롯되어 나타날 수 있는 강박증인 만큼 질환과 증상을 세세하게 파악하고 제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강박증은 얼마든지 완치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40년 전통을 자랑하는 한방정신과 옛날한의원에서는 환자 한 분, 한 분의 이야기를 귀가 아닌 마음으로 듣고 있습니다. 풍부한 임상 경험과 노하우. 옛날한의원. 아주 작은 증상도 놓치지 않고 면밀히 진료합니다. 강박증. 별것 아닌 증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 또한 엄연한 병인 만큼 심해지게 되면 업무나 일상생활에 큰 지장을 초래하게 됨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나를 괴롭히는 강박적 사고와 행동들을 그대로 내버려 두지 말고 옛날한의원에서 상담을 통해 방법을 찾아보세요. 옛날한의원은 이도 치심요병이라 하여 도로서 마음을 다스리고 병을 치료할 수 있다는 개념을 기반으로 도정신치료를 진행합니다. 본원에서는 양약 항불안제, 항우울제, 항정신병약의 폐해를 줄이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정신질환 치료 40년의 역사를 쓰다. 환자 개개인의 특성이나 체질을 고려하고 개별화된 맞춤 치료를 통해 원인에 따른 치료를 제공함으로써 내담자의 정신질환에 대하여 근원적으로 해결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옛날한의원은 괄목할 만한 치료 결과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옛날한의원은 화병, 공황장애, 강박증, 우울증, 조현병, 조울증, 사회공포증, 불면증, 틱장애, ADHD, 치매 및 뇌전증 등 다양한 치료 클리닉을 보유하여 전문성 있는 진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옛날한의원은 1983년 개원 이후 지금까지 서울시 강남구 압구정역 5번 출구 극동빌딩 B동 7층 현 위치에서 진료를 계속해 오고 있습니다. 예약 문의는 02-544-2204입니다. 감사합니다.